전 시간까지 우리 메소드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죠. 클래스는 메소드의 집합이다. 자, 우리 전 시간에 잠깐 알아봤죠. 클래스의 기능은 내부적으로 우리가 만든 여러 개의 메소드를 묶어서 하나의 클래스의 기능으로 제공한다 이거죠. 이 메소드가 각각의 세부 기능을 제공한다 이거죠. 자세한 거는 객체 지향 파트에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 시간까지 우리가 자바 메소드의 문법 또는 사용법에 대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자, 요점 정리죠. 메소드 내에서 선언한 지역 변수는 메소드 블락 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죠. 지역 변수. 지역 변수라는 이름이 특정 영역, 지역에서 선언되었다 해서 지역 변수죠. 그 영역이 어디냐? 메소드 블럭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선언한 메소드 블럭 내에서만 지역 변수가 사용이 된다. 그런 의미죠. 메소드의 매개 변수는 메소드 호출 시 메모리에 생성되고 메소드가 종료하면 메모리에서 소멸됩니다. 즉 메소드의 매개 변수는 지역 변수와 같이 동작한다 이죠. 지역 변수도 메소드가 호출하면 생성이 되고 메소드가 종료하면 소멸되죠. 매개 변수도 똑같다 이거죠. 가독성을 위해서 메소드명 다음에 매개 변수를 위치시키는 거죠. 리턴 타입이 있는 메소드는 리턴문 다음에 반드시 리턴 타입과 일치하는 값을 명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죠? 리턴 타입이 있으면 반드시 리턴 다음에 리턴 타입과 일치하는 값을 써줘야 되죠. 리턴 타입인데 리턴문을 안 써주면 에러가 발생하죠. 반면에 리턴 타입이 없는 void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리턴 다음에 값을 써주면 오류가 발생하죠. 그 차이점 잘 알아두셔야 되죠. 자, 이상으로 우리가 자바의 메소드의 문법, 메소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메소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앞에서 배운 메소드의 문법과 사용법을 이용해서 실제 문제에 대해서 메소드로 구현해 봐야 된다, 그죠? 자, 메소드라는 거는 우리가 미리 구현해 놓고 우리가 사용하고 싶을 때 메소드 명과 처리할 데이터를 전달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이 되죠. 앞에서 메소드 예를 들 때 제가 커피 메이커를 예를 들었죠. 당연히 커피 메이커는 우리가 원할 때 커피를 주입해 놓으면 버튼만 누르면 우리가 원하는 커피를 얻을 수 있다 이거죠.
자, 근데 우리가 커피 메이커에 대해서 우리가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 기준은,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나오는 결과, 즉 커피가 우리가 원하는 퀄리티의 그런 커피인가, 이걸 따지는 거죠. 커피 메이커가 우리가 좋다 안 좋다 하는 그 기준은 출력되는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다 이거죠. method 똑같다 이거죠. method도 우리가 원할 때 데이터를 전달해서 method 명으로 호출하면 그 나오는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결과이면 아, 이 method는 좋다 나쁘다 이런 식으로 method를 평가하죠. 반면에 우리 데이터를 전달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온다 이러면 이런 method는 만드나 마나겠죠. 앞에서 배운 method는 우리가 method를 여러분들이 처음 하니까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그런 문법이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런 문법이나 사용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구현하다가 모르면 책이나 아니면 구글링을 통해서 알아보면 된다 이거죠. 중요한 거는 method의 기능이다 이거죠. 그죠? 이게 본질이다 이거죠. 우리가 method를 학습하는 이유는 method가 얼마나 원하는 결과를 잘 출력하는 않느냐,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method를 사용하는 거죠. method를 우리가 힘들어 구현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면 그 method는 아무 필요가 없다 이거죠. 이런 언급은 제가 6장 할 때도 많이 했죠. 결국에는 자바의 문법을 학습했죠. 그러면 이 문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출력을 해야 된다. 출력. 이게 method든 객체 지향이든 어떤 분야든 우리가 추구해야 될 마지막 목표다 이거죠. 자, 그러면 5절에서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문법을 이용해서 method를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절에서 배운 method 사용법을 이용해서 각각의 예제에 대한 method를 직접 구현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method 형식입니다. method 구현부는 크게 지역 변수 선언부, 기능 구현부, 결과값 출력 또는 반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method의 실제 기능을 수행하는 기능 구현부입니다. 자, method 예제죠. 보면, 자, 우리 앞에서도 method 기능을 간단한 걸 한번 구현해 봤죠. 보면, 자, array max에서 지금 보면 ARR이 정수형 배열을 전달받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array max는 우리 앞에서 예를 들었듯이 전달받은 배열에 대해서 요소 중 가장 큰 요소의 값을 반환하는 기능을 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 array max method 내에서 이제 기능을 구현해야 되겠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method의 최종 목표는 기능 구현이다 이거죠. 기능 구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method, 우리 앞에서 method 형식이 어떻고 했는데 그거는 책이나 구글링을 통해서 알면 되는 거죠. 결국에는 구현 블락 내에서의 method 기능 구현이 가장 중요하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method 구현 블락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어떻게 구현하는가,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세 부분으로 이루어졌다 이거죠. 첫 번째는 먼저 method 내에서 사용될 지역 변수를 선언한다 이거죠. method 구현 블락 제일 상단에 보면 method 구현 시 필요한 지역 변수를 선언합니다. 자, 보면 int max는 0해서 max라는 지역 변수를 자, 이런 식으로 선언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중간 부분은 이제 기능 구현을 한다 이거죠. 우리 앞에서 배운 여러 가지 자바 문법이나 실행 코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기능을 구현한다 이거죠. method 기능을 코드로 구현합니다. 자, 보면 이 경우에는 for문 돌면서 배열 요소 중에 가장 큰 값을 max에 할당하는 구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기능 구현을 한다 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결과값 출력 또는 반환을 한다 이거죠. 보면 return max에서 배열 요소 중에 가장 큰 값을 저장한 변수 max의 값을 반환을 한다 이거죠. 요게 일반적인 자바 method의 구현 형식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뒤에서 쭉 실습하겠지만 이런 세 단계로 method를 구현하는 게 제일 좋다 이거죠. 첫 번째 지역 변수 선언, 두 번째 기능 구현, 세 번째 결과값 출력. 이런 과정으로 method를 구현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메인 method나 아니면 다른 method에서 우리가 구현한 method를 호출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앞에서 다 해봤죠. 이런 식으로 instance 만든 후 참조 변수에 할당해서 참조 변수 명점 method명 해서 매개 변수로 처리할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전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예제죠. 보면 예제 1. 간단한 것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여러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를 입력받아 부피를 반환하는 method를 구현해 보세요. 여러분 직육면체 알죠? 자, 이런 식으로 직육면체는 자, 이런 식으로 생겼죠? 자, 이 직육면체 부피 구하는 방법. 여러분들 그 중학교 수학 시간에 다 했죠? 직육면체 부피는 보면 가로 곱하기 세로 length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높이를 곱하면 요게 이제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죠. 이런 여러 직육면체가 있다. 이제 뭐 첫 번째 직육면체는 가로, 세로, 높이가 10, 15, 30이고 두 번째는 12, 5, 51, 세 번째는 45, 15. 자, 이런 여러 직육면체가 있으면 직육면체 가로, 세로, 높이만 전달하면 그 직육면체의 부피를 반환하는 그런 method를 한번 구현해보라. 그런 의미죠.
자, 그럼 먼저 분석을 해본다 이거죠. 우리 앞에서 실습하듯이 이제 한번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method를 선언하고 구현할 것인가 그걸 한번 쭉 따져본다 이거죠. 먼저 직육면체 부피를 계산하는 method이므로 method 이름은 calc volume이라고 지으면 될 것입니다. 그 method 이름부터 먼저 정해야 되겠죠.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method 이름은 그 method가 수행하는 기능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동사형으로 지으면 좋다 그랬죠. 자, 지금 우리가 구현하고자 하는 method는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니까 부피가 볼륨이죠, 영어로. 그러니까 부피를 계산하다 calculate하고 볼륨을 붙여서 calc volume이라고 지으면 되겠다 이거죠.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method로 직육면체 가로, 세로, 높이를 전달해야 하므로 method는 정수형 매개 변수 3개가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 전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편의상 우리가 다 정수를 쓰죠. 그러니까 int형 매개 변수 3개가 필요하다 이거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부피를 반환해야 하므로 return 타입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return 타입이니까 부피 구하는 공식은 가로, 세로, 높이 곱하는 거죠. 그러면 3개 정수를 곱하니까 결국에는 결과값도 정수겠죠. int형이겠죠. 자, 그럼 return 타입도 int가 돼야 되겠죠. 자, 이런 걸 한번 여러분들 쭉 분석해서 method의 형식을 대략적으로 만들어 본다 이거죠. 그냥 그러면 자, 이름이 calc volume이겠고 보면 세 개의 매개 변수를 전달해야 되겠죠. 정수형이겠죠. 그리고 int width, int length, int height. 자, 그리고 return 타입이 있어야 되겠죠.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 곱하는 거죠. 세 개의 정수 값을 곱했으니까 결과값도 정수겠죠. 그러니까 return 타입도 int다 이거죠. 자, 보면 이제 실제 구현을 해야 되겠죠. 보면 자, method부터 보면 public int calc volume, 아까 우리 method 형식이죠. 세 개의 정수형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로 전달받는다 이거죠. 자, 그리고 구현부에서는 실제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야 되겠죠. 직육면체 부피 구하는 방법은 가로, 세로, 높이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int vol은 0, vol은 width, length, height를 곱하면 된다 이거죠. 곱한 결과를 반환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return vol 하면 호출한 것으로 가로, 세로, 높이에 대한 직육면체 부피를 반환한다 이거죠. 자, 그럼 호출을 해야 되겠죠. 자, 보면 main method에서 자, 변수 선언하죠. width 1 10, length 1 15, height 1 30. 첫 번째 직육면체 가로, 세로, 높이를 변수에 초기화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볼륨을 0으로 초기화했죠. 자, 그리고 method 호출해야 되겠죠. 자, 보면 볼륨은 m.calc volume 호출하면서 width 1, length 1, height 1을 전달하죠. 그러면 10, 15, 30이 전달되겠죠. 로.
자, 그러면 부피를 계산해서 반환하죠. 그럼 볼륨이 바뀌었죠. 자, 첫 번째 직육면체 부피 출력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가 12, 5, 51이죠. 자, 그리고 m.calc volume에서 전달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자동으로 각각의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겠죠. 출력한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m.calc volume에서 바로 45, 10, 50을 전달해서 바로 반환받은 값을 println으로 바로 출력한다 이거죠. 자, 결과를 보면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가 출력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method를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높이만 전달하면 쉽게 그 각각의 직육면체의 부피를 쉽게 얻을 수 있다 이거죠. method의 기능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일이 기능을 구현할 필요 없이 미리 한 번만 딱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 불러서 사용하겠다, 그런 의미죠. 자, 그럼 이걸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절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얘는 섹션 01인데 섹션 02가 되겠죠. 패키지에서 섹션 02.ex01, 자, 클래스 method test 1. 자, 먼저 자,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는 method calc volume이죠. 가로 세로 높이를 전달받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calc volume도 보면 구현부에 보면 최상단에 이제 지역 변수를 선언해야 되겠죠. int vol에서 0으로 초기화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능 구현이죠. 자, 직육면체 부피 구하는 방법은 가로 세로 높이 곱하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자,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결과값 출력 또는 반환이죠. 부피를 반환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main method에서 호출해서 사용한다 이거죠. 자, 변수 선언하고 instance 만들었죠. 자, 그러면 이제 값을 전달해서 부피를 구해야 되겠죠. m.
calc volume 해서 width height length 전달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계산해서 변수 볼륨이 바뀌었죠. 자, 그걸 출력하면 되겠죠. 실행해 보면 첫 번째 직육면체 부피는 4500이다 이거죠. 10, 15, 30을 전달해서 곱하면 4500이다 이거죠. 자, 차례로 두 번째, 세 번째 구해보면, 자, calc volume 호출하면서 변경된 값을 전달하죠. 두 번째 직육면체 부피 출력해보면 두 번째 직육면체 부피는 3060이다 이거죠. 세 번째는 바로 println에서 바로 출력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calc volume 호출하면서 바로 가로 세로 높이 값을 전달한다 이거죠. 실행하면 2250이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method의 구현은 자, 최상단에는 지역 변수 선언하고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기능 구현에 관련된 코드를 작성해 준다 이거죠. 마지막 단계에서는 결과값 출력 또는 호출한 곳으로 반환을 한다 이거죠. 자, 요게 method의 기본 구성이다 이거죠. 자, 그러면 breakpoint 찍어서 한번 들어가 보면 되겠죠. 자, 보면 10행에 breakpoint 찍었죠. 자, 10행에 걸렸죠. 자, 그리고 step into 첫 번째 화살표 아이콘 있죠. 클릭하면 calc volume 호출하면서 자, calc volume method로 가죠. 28행으로. width height length 곱하죠. width height length가 10, 15, 30이죠. 볼륨의 값은 4500이다 이죠. 자, 그리고 return하죠. 그러면 호출한 곳으로 복귀를 하죠. 그러면 10행에 있는 변수 볼륨이 4500을 받겠죠. 자, 그리고 출력하겠죠. 자, 4500. 자, 그리고 width height length 값을 두 번째 직육면체 값으로 변경하죠. 자, 그리고 calc volume 또 호출하죠. 자, 그러면 calc volume에 보면 3060이죠. 출력하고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출력한다 이거죠. 첫 번째 method 실습 예제를 한번 해봤습니다.